안녕하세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 목소리가 아직도 하니까 안 좋네요. 오늘은 디즈니 팝이라는 게임인데요. 하, 정말 오랜만인걸? 그래. 근데 난 본 적이 없는데? <clears throat> 이거 처음으로 해보는 거예요. 오. 저 젤리팝 같은 거 잘 못하는데, 사실. 아, 그냥 재밌어 보여서 하는 거야. 어떡해? 어떡해? 사실 잘하는 분들은 알겠네. 오! 아, 이러니까 되네. 아, 이렇게구나. 뭐야? 에, 왼 청소? 됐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얻는 거구나. 야호! 다시 왔어요. 번역기도 할까 그냥? 아, 아니야, 재밌어 보여. 야호! 야호! 딩동댕동 클리어. 1레벨. 1레벨 지나고 2레벨이 되었다. 맞나? 1레벨 맞아. 귀여운 건 이거인데, 이 돌 중에 뭐하지? 어떤 것을 고를까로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딩동. 그래, 이거. 이것도 귀엽다. 근데 진짜 귀여운데? 내 실력 아직 괜찮은데? 혹시 키린? 조이? 이게 얼마만이야. 변한 게 하나도 없어. 에이, 너야말로 그대로인데 뭐. 여기서 이러지 말고 우리 아지트로 가자. 할 이야기 많아. 그래, 알았어. <laughs> 아지트 정말 오랜만이야. 아, 아지트. 아, 전 다른 거인 줄 알았어. 너 여기서 배우의 꿈을 나 무대 연출가를 꿈을 키웠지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우리가 다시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거. 우리 꿈이 아직 진행 중이라는 거지. 하지만 우리 꿈은 편치 장소가 치고는 너무 지저분해. 내가 없다고 관리를 너무 안 한 거 아니야? 연기함을 있어. 청소 중요하지 않아. 청소를 쉬어하는 건 여전하네. 더러운 아지트를 가만둘 수 없지.
대공사를 대걸 같으니 먼저 이 단장을 걸어내고 시작해볼까? 여러분 제가 좀 서툴러요. 뭐야? 뭐야? 아까 이거 레벨 올려주는 거지 왠지? 그때 그 준이 뭐지? 그 준이 네이버, 아, 준이 네이버에서 그 준이 게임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유니콘 키우는 게임이 있었어요. 왠지 그거였네요. 그래. 뭐야, 또 하고 있네? 우와. 그래도 이게 좀 귀엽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보고. 오. 어떻게 하지? 이거 잘 안 되는데. 그냥 바꾸기밖에 안 돼. 옷 갈아입기 그냥 원래 아까 그거죠. 됐다. 오, 됐다. 어렵다, 좀. 여러분, 이거 어떻게 해야 해요? 아무거나 눌러보자. 이 참. 그래. 휴, 드디어 온다. 합해지고 있는 거. 이렇게. 됐다. 이제 알겠네. 여러분, 이제 알겠어요. 야호! 건너뛰기. 이건 건너뛰기 합시다. 아까 저 봤었어. 아, 잠깐. 아, 이건 친구 추가줘. 다음 문제. 공징상황. 사실 얼마 안 나온 이걸로 어떻게 하는 거지?
이건 안 읽을래요. 왠지. 플레이 해도 이번에 이건가? <clears throat> 이건 알겠고. 내가 오! 한 개만, 와, 됐다. 로켓 한 개 있다. 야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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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깜짝이. 야호! 착착착착 슉슉슉. 쓰레기만 정리해도 이렇게 안 읽어야지. 왠지 놓칠 것 같아. 이건 안 된다. 이제 하트가 없는 것 같은데? 왠지. <gasps> 뭐야? 그렇군. 그래. 에헤헤요. 지니만 나왔는데? 왠지. 그래! 너무 쉽게 성공했습니다. 여기서 옷도 얻을 수 있는데 노클박스? 어디? 여보, 그냥 안 읽을래요, 저. 죄송합니다. 왠지 안 읽고 싶어. 근데 집은, 예쁜, 그냥 안 읽으려고. 아, 심심해. 여러분, 혹시 그건 없나요? 키린이 또 뭐 말했어? 움직일 수 있다. 왜? 나 따라다니는 거. 왜? 친구? 친구? 아, 아니네. 무슨 알림이 온 것 같았어. 두 개 필요하네, 이거. 올레비 그거다. 아까 봤었어. 똑같은 걸 다. 어, 잠깐만. 왜? 왜지? 난 몰라서 그런. 잠깐만. 왜? 어? 어, 이거 하면 되지. 왠지 모르겠는데? 아, 이거 무슨 할 수 있는 만큼이 있군요. 제가 그 마이 안젤레라는 게임을 하는데요. 왠지 그 게임엔 똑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맞아. 젤리 커넥터. 나 잘했지? 응, 멋진 플레이였어. 이거 두 개라고? 그래, 한 번 더 해주지 뭐. 해. 알았어, 알았어. 나 안다고. 이렇게 안다고. 이거 6레벨이네. <gasps> 아, 그 대신 좋아. 답지사 펴! 샤라라라라라. 야호! 오. 예! 판타스틱! 12분 됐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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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하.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